안녕. 오늘은 우리가 매일 보는 세상 속에 숨어있는 신기한 착시 현상 세 가지를 파헤쳐 볼 거야. 첫 번째 착시는 바로 문자 착시야. 혹시 친구가 쓴 글씨가 유난히 삐뚤빼뚤해 보인 적 있어? 아니면 내가 쓴 글씨가 갑자기 이상해 보일 때도 있지? 그게 바로 문자 착시 때문일 수 있어. 우리의 뇌가 글자를 인식할 때 주변 환경에 따라 왜곡해서 받아들이기 때문이래. 두 번째는 폰조 착시인데 기차길이나 도로를 보면 멀리 있는 물체가 작아 보이는 경험 다들 해봤지? 폰조 착시는 원근법 때문에 생기는 착시 현상이야. 똑같은 크기의 물체라도 멀리 있으면 더 작아 보이는 거지. 마지막 세 번째는 에빙하우스 착시야. 이건 상대적인 크기를 인지하는 착시 현상인데 가운데 있는 원이 주변 원의 크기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거야. 주변 원이 작으면 가운데 원이 더 커 보이고 주변 원이 크면 작아 보이는 거지. 정말 신기하지 않아? 오늘 소개한 착시 현상들 이제부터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숨겨진 세상의 비밀을 발견해보자.